안녕하세요. 떡볶이 진짜 좋아하는 분들 많으시죠? 저도 길을 걷다가 떡볶이 냄새만 맡아도 발걸음이 멈출 때가 있는데요. 문제는 맛있게 먹고 나면 혈당이 확 올라가지 않을까 하고 걱정이 되곤 합니다. 아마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저당 떡볶이인 라이틀리 곤약떡볶이 오리지널을 먹고 세 시간 동안 혈당이 실제로 어떻게 변화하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. 내용량은 총 삼백 그램이고요. 먼저 영양성분을 보면 칼로리는 사백 킬로칼로리, 탄수화물은 구십구 그램, 당류는 십삼 그램입니다. 대체당은 혈당에 거의 영향이 없는 것으로 알려진 알룰로스가 팔 그램 들어있네요. 떡은 쌀과 함께 곤약을 섞은 걸로 보이고 소스에도 설탕 대신 대체당을 사용한 것 같아요. 비비고에서 나온 일반 쌀 떡볶이 제품이 동일 용량으로 봤을 때 칼로리 사백삼십팔 킬로칼로리, 탄수화물 구십삼 그램, 당류 이십팔 그램이거든요. 저당 떡볶이가 일반 떡볶이에 비해 당류는 적어 보이긴 하는데요. 실제로 혈당 반응도 그렇게 나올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의 조리법은 간단합니다. 전자레인지에 넣고 칠 분간 데우기만 하면 완성! 그럼 먹기 전 혈당부터 체크해 볼게요. 현재 제 혈당은 구십육입니다. 이 수치를 기준으로 앞으로 세 시간 동안 추이를 지켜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먹어볼게요. 보시는 것처럼 비주얼은 일반 떡볶이랑 비슷하고요. 어, 이 떡볶이는 떡과 약간의 양배추가 함께 들어가 있네요. 떡은 간편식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작은 떡입니다. 제일 궁금했던 게 맛과 떡의 질감이었는데요. 많이 매운 편은 아니고요. 살짝 매콤한 정도이고요. 단맛은 너무 달진 않고 약간의 단맛이 첨가된 느낌이네요. 떡이 아주 생각보다 쫀득쫀득해서 아주 맛있었고요. 간편식 치고는 간식으로 먹기는 맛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다 먹었고요. 이제 중요한 건 혈당 변화겠죠? 바로 추적 시작해 보겠습니다. 라이틀리 곤약 떡볶이 오리지널을 먹고 세 시간 동안 혈당을 추적해봤습니다. 먼저 삼십 분 후 혈당이 조금 오르기 시작하더니 먹은 지 한 시간 만에 최고치인 백육십일까지 올라갔습니다. 처음이 구십육이었으니까 무려 육십오가 상승한 거죠. 그래프를 보시면 이후에는 천천히 안정세로 돌아갔습니다. 하지만 저당 제품이라고 생각하면 예상보다 많이 오른 결과였습니다. 소스에서는 당을 줄였지만 떡은 곤약이 일부 섞였을 뿐 비율이 낮아서 그런지 결국 혈당을 끌어올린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떡볶이도 자주 먹을 수 있겠다 기대했는데 저로서는 조금 아쉬운 결과였습니다. 혈당을 관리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당 떡볶이라도 매일 먹기보다는 가끔 즐기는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저처럼 떡볶이를 포기하기 어려운 분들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 실험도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